안녕하세요. 동학개미티비의 안산개미 어, 김재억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엘지디스플레이가 되겠고요. 코드 번호가 공삼사이공이 되겠습니다. 어, 엘지디스플레이는요, 어, 요거는 이제 추천 영상이 아니고요. 어, 분석 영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회사는 이제, 어, 엘씨디와 엘씨, 어, 엘씨디와 오엘이디를 같이 하고 있는 회사다, 같이 하고 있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는, 어, 시장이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밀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개별 종목의 문제가 아니다. 어, 종목의, 어, 문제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는 대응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 어떻게, 어, 해야 하는가라고 따져봤을 때, 요거는 이제 떨어지면, 떨어지면, 어, 까짓 거, 어, 까짓 것, 더 담지 뭐, 어, 더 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제, 어, 의견을 드렸을 때가 이만 이천 원 이하 구간, 이하 구간에서는, 어, 담아 볼만하다라고 이야기해 드렸습니다. 어, 요 회사는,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어, 엘시디 쪽은요, 이제 사양산업으로 가고 있고, 가고 있고, 이 반면에, 반면에 오엘이디 쪽은, 어, 굉장히 좋을 것이다. 굉장히, 어, 좋을, 좋을 것이다 라고 하는, 어, 전망이, 어, 있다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요 엘지디스플레이 갖고 계시다라고 하면은 저는, 어, 계속적으로, 어, 보유를 해야 된다. 자, 보유를 해야 한다라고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한번 가지고 가보십시오. 하락장을, 어, 하락장을 버텨보셔라. 버텨보셔라. 근데 어떻게 버티느냐? 어, 떨어지면 찬스다, 찬스다, 바겐셀이다. 어, 이런, 어, 마인드로, 이런 마인드로 더 담아버리십시오. 더 담아라. 어, 빠졌을 때 사는 겁니다. 공포를 느낄 때 매수가 들어가야 된다. 공포, 공포가 느껴질 때, 어, 무, 무섭죠? 어, 느껴질 때가 매수 시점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런 종목들은 이제 이만 이천 원 이하에서는 사볼만 하다. 음, 저라면 그렇게 대응을 하겠다라는 이야기고요. 어, 요거는 어디까지나 분석 영상이고, 어, 추천주는 저희가 따로 내고 있습니다. 추천주는 아니다라고 보면 됩니다. 다만 이 종목이, 어, 약간의, 어, 흠, 흠 아닌 흠을 잡자라고 하면 종목이 다소 무겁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요. 요 엘지, 어, 디스플레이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 보시면은 그래도 요 종목의 시가총액이 꽤 무겁구나. 어, 왜냐하면 요게 칠조가 넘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이고요. 그래도 요 종목, 어, 실적 보시면은 이 작년 삼 분기부터, 어, 영업이익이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라는 것이, 어, 눈에 들어옵니다. 따라서 엘지 디스플레이를 갖고 계시다라고 하면은 저는 요런 종목들은, 어, 떨어진다라고 해서 굳이 매도를 할 이유가 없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장기 투자로 가지고 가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앞으로 오엘이디가 좋아질 수밖에는 없습니다. 오엘이디가, 어, 좋아질 수, 어, 밖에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산업의 사이클을, 사이클을 보셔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산업의 사이클을 봤을 때 오엘이디는, 어, 앞으로도, 앞으로도 좋아질, 어, 좋아질 재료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개인적으로 실질적으로 이 티비, 어, 티비라고 하죠. 어, 티, 시, 시발이 아니고요. 어, 티비, <laughs> 자, 티비, 어, 가전, 어, 매장에, 어, 가 보시면, 가 보시면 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가면 이제 엘시디, 엘시디, 어, 티비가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사는 사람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엘이디 티비와 그 다음에 뭐가 있느냐라고 봤을 때, 어, 큐엘이디 티비라는 것이 존재한다. 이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어, 요 오엘이디 같은 경우에는 역시 엘지, 어, 엘지 디스플레이에서, 어, 제조를 한 그런 것들이 되겠고, 큐엘이디는 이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제조한 그 티비가 주로 많더라. 그렇게 보시면은 또 되겠습니다. 두 회사는 또 라이벌 관계다. 그리고 엘지 디스플레이는 이 분기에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엘지 디스플레이, 어, 팔월 십칠일 날 자, 삼 점 삼조 원을 투자해갖고 삼성을 잡겠다라고, 어, 포부를 밝혔습니다. 오엘이디 전장 넓히는 삼성과 엘지, 삼성은, 어, 큐디 오엘이디라고 되어 있죠. 이게, 어, 큐엘이디입니다. 큐엘이디. 어, 반면에 엘지 독주, 어, 티비용 시장 공략 나서겠다. 엘지 디스플레이가 스마트폰, 그 다음에 태블릿 피씨 등에 들어가는 중소형 오엘이디 패널 사업을 확대하기 위해 삼조 원 이상을 투입한다. 어, 대형 오엘이디 패널 중심인, 어, 기존 비즈니스 모델로는 성장의 한계가 있다고 판단한 것이다. 어, 엘지 디스플레이는 티비용 오엘이디 패널 시장의, 어, 최강자지만 중소형 패널 점유율은 십오 퍼센트에 불과하다라고 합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흑자 전환으로 투자 실탄을 마련했다. 어, 작년 삼 분기부터 계속해서 흑자, 흑자, 흑자였고 이 분기 실적은 어닝 서프라이즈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내일이죠. 내일 또 해외 기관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이 기업, 어, 설명회를 한다라고 합니다. 회사 실적과 주요 경영사 현황의 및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는데요. 어, 요런 것들을 해가지고 만약에 외국인 투자자들을, 어, 데리고 올 수 있다라고 하면, 어, 여기 주가가 고점 대비했을 때 빠진 부분을, 어, 이해를 시켜준다라고 하면 충분히, 어, 저가 매수의 기회로 잡아볼 수 있는 부분이지 않겠는가, 어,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어, 중소형 오엘이디, 어, 월 육만 장 생산 능력 구축할 거다, 요렇게 얘기를 합니다. 요게 보시면은 이천이십사 년 신규 라인 가동 계획이다, 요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어쨌든 간에 요, 어, 요 회사가 굉장히 괜찮은 회사가 맞다. 또한 이 중소형 LG디스플레이 패널 장착한 중소형 오엘이디 티비가 일본 시장에서 첫 판매 일 위를 했다라고 하는, 어, 부분도 존재하더라. 아, 일본에서도 알아주는구나. 그렇게, 어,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지 디스플레이는 실적이 좋은 만큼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는 것만큼, 어, 매도를 그만큼 하실 이유가 없다. 어, 주가가 왜 잘 못 가냐라고 물어봤을 때 팔천오백 원에서 이만 칠천육백 원까지 갔잖아요. 안 쉬고 계속 갔어요. 어, 요 구간에서 잠깐 쉬었다가 다시 갔잖아요. 어, 많이 갔기 때문에, 어, 횡보가 필요했다. 횡보하는 기간이 필요했고, 지금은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조금 더 하락이 나왔던 부분이었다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이런 부분 오히려 즐기십시오. 빠지면 어이구 박수 치면서 아이고 좋다라고 하면서 어우 싼 가격에 매물이 좋은 매물이 잘 나왔네. 부동산으로 생각했을 때 아 급매물이 급매가 나왔구나. 어 바겐세일이다. 더 사야지. 만세 이렇게 생각하고 어, 즐기십시오. 찬스라고 생각하면은 어 이게 찬스라고 생각하면 즐겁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요거를 이제 반대로 아 왜 떨어졌을까 이렇게 생각하면은 주식 하시면 안 된다. 근데 요 구간을 즐기시고요. 어, 요거를 어, 바겐세일 구간으로 활용을 해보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컵이 있어요. 컵에 물이 절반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거에 대해서 아, 물이 반밖에 없구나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반이나 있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생각의 차이입니다. 주가가 떨어졌을 때 어, 생각의 차이다. 이거를 어, 저가 매수의 찬스다라고 보시는 분들이 있고 이거에 대해서 공포를 느끼시는 분들이 있다. 근데 주식은 떨어질 때 사야 되는 게 맞습니다. 올라갈 때, 이렇게 올라갈 때 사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떨어질 때, 떨어질 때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죠. 이렇게 떨어질 때, 크게 떨어질 때 매수가 적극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